샬롬! 여러분, 형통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요셉의 형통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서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그 요셉을 바로의, 그 애굽의 바로 왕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요셉을 샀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39장 2절 그 이후 어떻게 됐는가? 그 보디발의 집에 팔린 요셉이 어떻게 됐는가를 이야기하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요셉이 형통하대요. 아니 그런데 기왕에 형통하게 하실 거면 우리 생각에는 그렇게 형들한테 노예로 안 팔려가야지요. 그냥 아버지 집에 편히 사는 게 형통 아니겠습니까? 왜 삶을 한번 꼰 다음에 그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냐는 거죠. 요셉이 자기의 삶이 그 노예의 신분으로 보디발의 집에서 형통하게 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형통하게 하시는구나 이러면서 정말로 감사했을까요? 감사했겠죠. 그런데 감사하면서 좀 갸우뚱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하나님, 기왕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여기에 안 팔려오게 하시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왜 팔려오게 하신 다음에 형통하게 하시나요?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형통은 어디에 있을까요? 형통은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안에서의 형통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형통을 원한다면 아버지의 그 큰 틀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바라야 돼요. 내가 군대를 면제받는 것이 형통이 아니라 일단 그 싫지만 그 군대를 간 다음에 그 안에서 경험하는 형통, 뭐 이런 거예요. 내가 좋은 대학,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고 싶어. 그게 1차적으로 나에게 형통이야. 그런데 생각지 않은 학교에 내가 가게 됐어. 그런데 거기에 가서 누리게 되는 형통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아이씨, 내가 왜 군대에 왔어? 아, 나 면제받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왜 이런 대학에 왔어? 내가 진짜 가고 싶은 대학이 있었는데, 이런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면서 아버지의 뜻을 내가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뭔가 있겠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이에요. 뭔가 있겠지. 이렇게 되는 데는, 이렇게 됐을 때는 뭔가 있겠지. 아버지 뜻이 있을 거야. 나는 이것을 받아들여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 큰 흐름, 이거를 먼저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나의 입술을 지켜야 됩니다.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불만과 불만족과 불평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여러분, 형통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십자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십자가를 꺼내들 일이 생겨요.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닌데, 그런 십자가를 꺼내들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때 그 뒤에 형통이 있어요. 요나를 기억하십니까? 요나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시는데 다시스로 도망쳤어요. 그러니까 불통하잖아요, 계속. 막 그 다시스로 가는 배에 막 풍랑이 물어닥치고, 그러니까 막 그가 던져져서 막 그 죽음을 맞이하고, 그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갖고 3일 밤낮을 입고, 그리고 나서야 그가 니느웨로 갔단 말이에요. 그렇게 불통하던 삶, 자기 뜻을 이루려고 했을 때 그렇게 불통하던 삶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형통합니다. 형통. 그런데 요나가 그 형통을 못 받아들여요. 3일길 되는 그 큰 성읍을 하루 반 만에 돌면서 대충 전했는데도 짐승에서 왕에 이르기까지 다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아 회개했어요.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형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나는 그걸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형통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이지 그것은 형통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의 형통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 뜻을, 내 뜻을 이루었는데 이렇게 막 끌어들였을 때 형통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내 뜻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에게서 일어나는 일들을 내가 한번 받아들이고, 그리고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랄 때, 그 십자가를 붙들 때 그 십자가 뒤에 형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다고 빨리 끝나는 것도 아니고, 아유 빨리 백신 나왔어, 이제 빨리 이제 아우 빨리 아우 지긋지긋해. 그럼 이 코로나 끝나면 행복해질 것 같습니까? 코로나만 끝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여러분, 고속도로에서요 소변이 마려우면요 딴 아무 소원도 없어지고 화장실만 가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 갔다 오면 잠깐 동안의 시원함이고 진짜 어떤 소원도 없는 것 같은데 금방 다시 소원이 일어납니다.
금방 다시 원하는 것들이 일어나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또 불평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라는 것이 우리에게 이것이 끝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원이 아니에요. 이것만 없으면 내가 감사하고 아무 소원도 없이 살겠다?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속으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자리, 이 큰, 어쨌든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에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것을 한번 받아들여야 됩니다. 뭔가 있겠지. 우리 인류를 이렇게 몰아넣으셨을 때는 무언가 있겠지. 내가 이것을 불평만 하고 그 백신만 기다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닐 거야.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뭘까를 생각하며 믿음 오는 일을 내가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믿음에 순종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큰 뜻을 받아들이고 믿음에 순종할 때 이상하게 코로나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형통함을 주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형통을 경험해야 합니다. 큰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받아들이고 싫지만 십자가의 나를 못 박고 내가 큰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아버지 뜻을 구할 때 거기서 이상한 형통과 형통과 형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 뒤에 부활이에요. 십자가 뒤에 형통이에요. 먼저 나에게 어쨌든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거 불평의 받자예요. 원망의 받자예요. 한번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뭔가 있겠지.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하셨을 때는 하나님이 뭔가 나를 뭔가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려는 그 인도하심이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입술로 번제치 않고 내가 그 니느웨를 불평 없이 받아들이고 내가 그 남의 집 종살이를 하는 거, 이게 말이 됩니까? 귀한 집 아들이? 그러나 그걸 받아들이고 믿음을 구하면서 순종하고 순종할 때 그 길에 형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 30살까지의 삶을 순종하시고 그리고 광야를 통과하시고 그리고 광야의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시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셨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많은 역사들이 있었던 거지. 그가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에게 기적과 이적이 나타난 것이라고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내가 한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그랬어요. 단순히 예수님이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뭔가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고요. 30년 동안 아마 근질근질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평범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삶을 살아내시고 그리고 그 광야의 시험을 다 통과하시면서 온전히 100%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이라는 그 증명이 됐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통과했기 때문에 그 십자가 뒤에 부활, 그 영광, 그 승리하는 삶이, 마귀를 이기는 삶이 그의 공생애 3년 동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그의 모든 삶이 순종의 삶이었다는 걸 최종적으로 죽음으로 증명하시고 그 뒤에 비로소 부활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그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선 오늘 십자가 붙들고 먼저 그 큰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나와 상관없이 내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고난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받아들이고 거기서 발버둥쳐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생각하고 순종하고 순종할 때 그 안에서의 형통이 경험되고, 내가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 십자가와 죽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리고 입술로 번제치 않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받아들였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 부활의 영광스러운 축복들이 우리 삶에서 잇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무슨 이상한 일이 생겨서 정말 오해받고 거기서 잘했는데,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도 또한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했을 때 또 하나님의 형통이 경험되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큰 하나님의 뜻은 어쨌든 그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것을 내가 십자가 붙들고 받아들이면서 그 안에서 내가 믿음을 따라 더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형통을 그 안에서 경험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가게 하시는 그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일단 이 코로나 상황이든 우리 삶에 일어나든 원치 않는 일들이든 받아들이고, 그리고 하나님 뭔가 있겠지요. 뭔가 있겠죠. 그리고 입술로 범죄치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구하다 보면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시고 형통함을 주시고 신에게 가까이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